자, 우리가 문제를 풀다 보면은 번갈아가면서 수행을 한다, 뭐 짝수, 홀수 이런 얘기들이 나오죠. 이런 문제를 해결하는 이제 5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방법은 짝수라면은 2씩 증가시키면 되겠죠. 자, 0으로 초기화하고 2씩 증가된다라면은 자, 명확하게 짝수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그리고 스위칭 변수를 또 이용하는 방법이 있죠. 자, 스위칭 변수를 이용을 해서 일단 1씩 증가하지만은, 자, 2씩 증가하는 것이 아니라 1씩 증가시켜서 1, 2, 3, 4 이렇게 만들어주고 그 중에서 이제 짝수인 경우에만 합을 계산할 수 있도록만 그렇게 분기시켜주면 되잖아요. 자, 그리고 모드 함수 이용하는 방법이 있죠. 모드 함수를 이용하는 방법이 가장 명확하죠. 홀수냐 짝수냐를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분기시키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int 함수 한번 보도록 하죠. 자, int 함수는요, 어떤 함수냐 하면은 모드 함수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자, 모드 함수는 나머지를 구하는 함수고요. 자, int 함수는요, 정수화 시켜주는 함수예요. 그냥 integer, 그냥 정수화 시켜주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int 안에 4.3이 들어가잖아. 이게 뭡니까? 실수죠. 이거는 실수가 들어가면 정수로 바꿔주는 겁니다. 4가 되는 거예요. 소수점 부분을 버려버리면 되는 겁니다. 양수인 경우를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음수인 경우는 시험에 나오지 않기 때문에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양수인 경우에는 이제 소수점 부분을 버리시면 돼요. 자, int 6.4라면은 이것은 6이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자, 그런데 이것을 이용을 해서 어떻게 짝수인지 홀수인지 판별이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int에다가 2분의 1 값, 2분의 1 값이 얼마예요? 0.5죠. 자, 0.5를 int를 취하게 되면 얼마입니까? 0이죠. 정수 부분이 없잖아요. 그 다음 2분의 2는 얼마입니까? 2분의 2는 1이잖아요. 1은 int화 시키면 1입니다. 자, 2분의 3, 1.5잖아요. 이걸 int 취하게 되면은 1이죠. 소수점 부분 버리면은. 자, 2분의 4는 2가 되잖아요. 2를 int화 시키면 2가 되는 겁니다. 자, 규칙 찾으셨습니까? 자, 어떤 규칙을 가지고 있죠? 자, 보세요. 어떤 경우에는 자, 분수값하고 int한 결과하고 다르다는 얘기예요. 이게 다르잖아요, 지금. 같지 않죠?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같습니다. 우리가 분수값하고 이제 int의 결과하고 같습니다. 자, 같지 않죠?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한 번은 같지 않고 한 번은 같다라는 규칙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int를 이용을 해서 짝수냐 홀수냐 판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세요. 2라는 숫자는 항상 고정이죠. 고정이고요. 1, 2, 3, 4. 자, 우리 모드 함수 구할 때하고 규칙이 비슷하죠. 그래서 조건을 이렇게 주는 겁니다. 자, int i에다가 2로 나누어서 int를 취한 결과하고 int를 하지 않고 그냥 i에다가 2로 나눈 결과하고 같으냐라고 주는 겁니다. 같으냐. 만약 i가 1일 때는 어떻게 될까요?
int를 취하면은 이건 0이 되고 이거는 2분의 1이잖아요. 그럼 같지가 않잖아요. 그죠? 같지가 않으면 이쪽으로 분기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 i가 2가 된다라면은 얼마가 됩니까? int를 취한 결과나 2분의 2 결과나 같잖아요. 그죠? 자, 아래쪽으로 분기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왼쪽에 나와 있는 0이냐라고 조건 주는 것과 자, 뭐 2분의 i의 int 결과하고 2분의 i하고 같으냐라고 조건 주는 거하고 같아요. 결과적으로 이게 짝수냐라고 판별을 하는 겁니다. 짝수. 짝수냐. 자, i가 짝수인 경우에는 어때요? 같잖아요. 그죠? 짝수냐라고 묻는 것과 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int인지 mod인지 문제 잘 보시고 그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방법은 조금 복잡할 수 있는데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나머지를 이용할 때 mod 함수 이용을 하죠. mod 함수 이용하면은 간단하게 처리가 됩니다. 하지만 mod 함수를 이용하지 않고 직접적으로 처리문과 조건문을 이용해서 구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에다가 자, 2를 자, 2로 나눴을 때 몫과 나머지는 어떻게 됩니까? 자, 몫은 1이 되고 나머지는 0이죠. 자, 3에다가 2로 나누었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1, 1입니다. 자, 4에다가 2로 나누었을 때는 몫은 2가 되고 나머지는 0이 되죠. 여기서 이제 몫과 나머지를 구하는데, 규칙이 있습니다. 규칙이 있어요. 일단 몫을 구하는 방법은 자세히 한번 보십시오. 자, i라는 변수, 이게 i라는 변수예요. 자, i라는 변수입니다. i라는 변수에다가 2로 나누어서 int를 취하면 몫을 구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2에다가 2로 나누면은 1이잖아요. 그죠? 그걸 int 취하면 1이죠. 자, 3에다가 2로 나누면 1.5잖아요. 그 int 취하면 1입니다. 자, 4에다가 2로 나누어서 그것을 int를 취하게 되면 2가 되죠. 그러니까 이게 몫이라는 변수를 구할 때 int를 취하게 되면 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몫 구하는 방법 아시겠죠? 자, 이제 몫을 알게 되면 나머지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를 자, 이렇게 변수 이름을 줄게요. 자, 0과 1, 0과 1 이렇게 나오는데 나머지 어떻게 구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머지는 i에다가 빼기를 하는데요. 몫에다가 2를 곱해서, 자, 현재 몫에다가 이 2라는 값을 곱해서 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구한다라면은, 자, 2, 자, i가 2잖아요. 그죠? 빼기, 그 다음 몫이 얼마입니까? 몫이 1이죠. 자, 1과 2를 곱하면 2가 되죠. 나머지가 얼마입니까? 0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i가 3이죠. 빼기 얼마입니까? 몫이 1이 되고, 자, 2를 곱하게 되면은 2죠. 그럼 얼마예요? 1이잖아요. 자, 그 다음 여기서 똑같죠? 자, 4 빼기, 자, 몫 2, 2, 자, 2, 4죠. 빼면 0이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자, 나머지는 자, i란 변수에다가 몫과 2를 곱해서 빼주면은 나머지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나머지를 이용해서 0이냐 판별하는 거하고 같은 거예요. 모드 함수 이용하는 거하고. 자, 모드 함수를 이용을 해서 자, i에다가 2로 나눠서 나머지가 0이냐라고 판별하는 거하고 이 부분하고 같다는 얘기입니다. 이 풀어서 제가 설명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int 함수를 이용해서 몫을 구하고, 자, 몫을 이용해서 나머지를 구하고, 나머지를 이용해서 0이냐고 조건 판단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풀어서도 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int하고 모드 함수 비교해서 여러분들 이해하셔야 됩니다. 자, 시험장에서 int 함수가 무엇인지, 모드 함수가 무엇인지 설명이 나올 수도 있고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설명이 없다라면은 여러분들이 아, int 함수하고 모드 함수는 이런 경우에 이용을 한다 라고 일단 알고 문제를 접근하셔야 되는 거예요. 자, 시험장에서 알고리즘을 해결하는 절차, 뭐 첫 번째 시간에 말씀을 드렸었죠. 문제가 먼저 발생이 됩니다. 자, 문제는 시험장에서 주어집니다. 순서도와 문제 조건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 문제 분석은 여러분들이 하셔야겠죠. 자, 주어진 변수, 그리고 그 주어진 변수의 규칙, 그리고 초기화값 이런 것들을 이끌어낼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알고리즘 작성인데, 알고리즘은 순서도가 기본 틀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시험장 가면 하나의 순서도가 주어지고요. 자, 이 순서도에 이렇게 비어진 공간이 있습니다. 자, 그 비어진 공간을 채울 수 있도록 하셔야 되고요. 자, 직접 여러분들이 채웠다. 자, 채우고 난 뒤에 끝내시면 안 되죠. 시험장 가시면은 시간은 많습니다. 많기 때문에 천천히 디버깅을 해보십시오. 디버깅 하게 되면은 아, 틀렸다, 맞다, 실수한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디버깅은 만점을 받기 위한 필수 단계입니다. 반드시 디버깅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반복되는 구조라든지 초기화값 이런 것들 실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다 보면 실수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을 잡아내는 방법이 디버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체 범위를 다 디버깅 하기는 힘들 거고, 범위를 축소해서 디버깅을 해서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만점 받을 수 있도록 마지막에 그렇게 처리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연습 문제 1번 여러분도 스스로 한번 풀어보시고요. 자, factorial 문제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2 factorial, 2 factorial이라고 했을 때는 1 곱하기 2를 뜻하는 거고요. 3 factorial은 1 곱하기 2 곱하기 3입니다. 자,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자, 숫자를 나열을 해보시면요. 1 factorial은 1이 되고요. 자, 2 factorial은 1 곱하기 2가 되고요. 자, 그 다음 1 곱하기 2 곱하기 3이고요. 자, 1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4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숫자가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규칙을 한번 이끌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항에서 두 번째 항의 증가치를 한번 계산을 해 보십시오. 1에서 2가 되었죠. 플러스 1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플러스 1이라고 계산을 하면은 그 뒤에부터 해서 복잡해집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자, 1 곱하기 2로 표현이 됐잖아요, 지금. 그죠? 그래서 앞에 있는 거에서 곱하기 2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곱하기 2를 하면은 1 곱하기 2가 만들어지는 거고요. 자, 앞에 있는 숫자에서 현재 있는 숫자는 곱하기 3을 하면 되겠죠. 자, 이것은 곱하기 4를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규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거 2, 3, 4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이게 뭐예요? 결국은 각 항의 위치값이죠. 자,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잖아요. 그죠? 각 항의 위치값을 i라는 변수를 이용을 한다라면은 i는 i 플러스 1이라는 규칙을 이끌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여기 곱하기 연산이 되었지만 곱하기 연산을 하는 것은 자, 여기 있는 각 항의 값들을 구할 때 곱하기 연산하는 규칙을 이끌어내는 거고요. 지금 현재 2, 3, 4 이 숫자들은 뭐예요? 플러스 1이죠. i는 i 플러스 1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각 항의 값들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항의 값을 f라고 봤을 때 f 곱하기 i라는 규칙을 이끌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보세요. 자, 현재 f 값에다가 이걸 f라고 보는 거예요. 각 항의 값을 f라고 봤을 때 곱하기 2가 됐잖아요. 근데 2라는 값은 뭐예요? i라는 변수로 해서 지금 쓰고 있잖아요. 맞습니까? 그래서 f에다가 i를 곱하면 현재 f 값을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i 값을 곱하면은 또 현재 f 값을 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f는 f 곱하기 i가 됩니다. 더하기가 아니죠. 여기는 곱하기입니다. 자, 그럼 합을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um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현재 sum에다가 뭐 간단하죠. F 값이 계속 누적이 되겠죠. 자, f 값을 누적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 처리문을 이용을 해서 순서도를 채워주시면 됩니다. 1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1번에는 f 곱하기 i가 들어갈 거고요. 자, 2번. 여러분들 보세요. 10번째 항이라고 해서 이거 10이라고 주시면 안 됩니다. 10이라고 주시면 안 돼요. 이거 11입니다. 자, 왜 그런지는 여러분들 디버깅 꼭 한번 해보십시오. 디버깅 여러분들 스스로 하셔야만 이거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1로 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이 문제는 번갈아 가면서 수행이 되네요. 자, 스스로 한번 풀어보십시오. 자, 별다를 게 없죠. 자, F는 F 곱하기 I가 되고요. I는 I 플러스 1이 되고요. 자, 여기 초기화죠. 죄송합니다. 자, F 초기화를 하는 건데, F 초기 값은 얼마입니까? 1이죠. 1. 1로 초기화를 했습니다. 자, 1로 초기화를 하고요. I는 I 플러스 1. 그 다음 F는 I 곱하기 F 주시면 되고, 자, 반복하는 횟수는 11을 줘야 된다. 그것은 디버깅하면 알 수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스위칭 변수를 이용하는 문제죠. 그래서 스위칭 변수를 이용을 해서 첫 번째는 덧셈이 될 수 있도록 이쪽 방향으로 분기가 될 수 있도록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0으로 초기화를 했기 때문에 0이냐고 물어서 yes 쪽으로 분기가 될 수 있도록 하셔야겠죠. 그리고 스위칭 변수를 1로 바꿔주면 되는 겁니다. 자, 만일 여러분들 실수로 1로 줬다라면 어떻게 될까요? 자, 스위칭 변수가 1이냐? 그러면 1이다라고 만약 스위칭 변수가 1로 초기화가 되어 있다고 가정을 하고요. 그럼 내려오면은 이게 다시 1로 바뀌는 거잖아요. 그러면 순서도 이상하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겁니다. 자, 0 값을 가지고 다시 1로 바꿔줄 수 있도록 그렇게 순서도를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초급 유형을 이제 총 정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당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우리 기출 문제 들어가면요, 이 정도 수준의 문제들이 아닙니다. 기출 문제들은 더 어려워요. 물론 각 강의마다 그 각각의 순서도의 특징이 있고 그 특징을 다 제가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쉽게 풀이할 수 있도록은 도와드릴 겁니다. 도와드리는데 일단 초급 유형에서 다루었던 문제들이 있죠. 자, 이런 문제들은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짝수, 그러니까 2의 배수의 합을 구하라, 2의 배수의 합을 구하라, 이런 문제가 있으면은 그런 문제가 주어졌을 때 여러분들 순서도를 이제 안 보고 그릴 수 있을 정도로, 자, 그러니까 i는 i 플러스 2라는 규칙을 이용해서 한번 그려보시고, 스위칭 변수 이용해서도 한번 그려보시고, 모드 함수 이용을 해서, 그리고 int 함수 이용을 해서 이런 식으로 각각을 한번 그려봐야 됩니다. 자, 이 정도 수준까지 올라와야만 순서도를 탁 보면은, 문제를 보면은 감이 와요. 이해하시겠습니까? 단순히 여기 blank 지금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그죠? 연습 문제에서 이렇게 blank를 드렸어요. blank를 채우는 정도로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초급 유형은. 기출 문제는 blank를 채울 수 있도록만 연습하시면 돼요. 자, 근데 초급 유형은요, 순서도를 그릴 수 있을 정도로 학습을 좀 준비를 좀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초급 유형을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기출풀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